자, 대표형 육 번. 자, 둘레 길이가 삼천 미터인 삼 킬로미터죠? 삼천 미터인 호숫가를, 자, 호숫가가 이렇게 있어요. 둘레가 삼천 미터입니다. 자, 이거를 우리가 A, B 두 사람이 같은 지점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. 다 같은 지점에서 A가 이쪽으로, B가 일로 가요. 맞아? 자, 이렇게 갔을 때 A는 분속 팔십 미터, 팔십 미터 per 분. 자, B는요, 분속 칠십 미터, 칠십 미터 per 분. 이렇게 이동합니다. 자, 근데 출발한 지 처음으로 만나죠? 그러니까 만난다는 거는요, 봐봐. A가 막 달리고 B도 달릴 거 아니야. 그 둘이 만나면은 A가 간 거리가 이만큼이고, 그 다음에 B가 간 거리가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그 둘이 만났다는 거는요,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냐? 아, 둘의 거리의 합이 뭐가 된다? 한 바퀴라고요. 그래, 안 그래? 둘의 거리 합이 한 바퀴예요. 알겠니? 자, 그럼 우리가 거리를 구합시다. 거리. 자, 몇 분 만에 만났대, 둘 다. 몇 분 만났는지 만났는지 모르죠? 시간을 모르죠. 봐야 돼, 시간을. X라고 합시다, X. 자, 그럼 거리 어떻게 구하지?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? 자, 그래서 A가 간 거리는 시간이 X니까 팔십 엑스가 나오고, 더하기 B가 간 거리는 칠십 엑스가 나오죠? 맞아? 그렇게 해가지고 둘이 합친 게 몇 미터야? 삼천 미터가 되겠죠. 제가 둘이 더해주면은요, 백오십 엑스가 삼천 미터니까 몇 분 만에요? 이십 분 만에죠. 이십 개.